안녕하세요. 성근현 나르샤 TV 팔월 십팔일 금요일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올해 들어 코스피가 오 일 하락하고 나면 다음날 반등을 보이며 상승을 했는데 오늘은 아쉽게도 육 일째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최근 어려운 장에서 매매하느라 고생들 많으셨고요. 자, 오늘의 특징 종목, 다음 주에도 살펴봐야 될 종목들 같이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술적으로 의미 있게 보는 종목들 먼저 몇 개 살펴보면 우선 다보링크입니다. 바닥에서 없던 거래가 생기면서 장기 이평선을 돌파하고 다음날 아랫꼬리를 달면서 이탈하지 않고 다시 상승을 하죠. 그러면서 잠깐 멈칫을 합니다. 요 자리를 강조드리면서 말씀드렸는데 여기 앞서 고점 자리예요. 여기 자리에서 맞고 떨어지지 않고 상승하는지 잘 보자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자리를 대량 거래와 함께 수요일이었죠. 거래가 터지면서 사백팔십일 선까지 올라서는 움직임, 어제는 장중에 깊게 밀리긴 했지만 그 자리를 다시 종가로 살려놓으면서 마감을 하는 걸 체크했습니다. 오늘 시가 플러스로 시작을 하면서 단일가 거래임에도 불구하고 십칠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이런 강조드렸었던 맥점 자리 다시 한번 유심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초전도체의 제 마음속의 대장은 신성 델타테크라 말씀드렸고 반도체의 제 마음속의 대장은 한미반도체다라고 계속 강조드렸습니다. 계속 아래에서부터 관심 있게 보자라고 말씀드렸다가 거래 터지고 한 단계 올라갔죠. 그러면서 횡보 조정 이후에 다시 한번 대량 거래와 함께 상승을 하고 이런 이십일선 지지자리 이런 부분들 계속 체크했었던 종목입니다. 그 외 여기 삼만 원 부근에서도 횡보하는 움직임 체크하면서 대량 거래와 함께 강하게 올라섰죠. 자, 오만 원 부근까지 올라선 이후에 움직임, 그리고 반도체 관련해서는 수요일날, 아, 화요일이었죠. 광복절날 다시 한번 체크를 했는데, 자, 오늘 앞서 고점을 돌파하면서 윗꼬리가 있지만 십팔 퍼센트 넘는 강한 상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또 반도체 관련한 종목들 뒤에서 체크를 할 거고요. 자, 요 종목 제로투세븐 같은 경우에도 우리 바닥에서 거래 터진 종목으로 말씀을 드리죠. 자, 여기서 뭐 바로 치고 갈 수도 있고요. 여기서 다시 거래 없이 눌려놓는다라면 지지자리를 잘 보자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어제도 또 이제 음봉으로 밀리긴 했지만 이십일선을 이탈하지 않는 움직임에서 오늘 플러스로 시작을 하고요. 이십오 퍼센트 넘는 상승을 보였습니다. 자, 그렇지만 이렇게 바닥에서 강하게 올라설 때는 이런 삼공육선 장기 이평선 자리에서는 항상 비중 조절을 하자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오늘 딱 그 자리에서 윗꼬리를 맞고 내려오면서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기술적인 타이밍들 꼭 체크하시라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 초전도체가 무너지고 어제도 우리가 봤었던 맥신 관련한 종목들이 강하게 상승을 했습니다. 자, 특히 휴비스. 자, 휴비스는 우리가 바닥에서 마찬가지죠. 아까 제로투세븐과 같이 거래가 한번 생기면서 움직임이 있었고, 그리고 내려와서 이십일선 이탈하지 않고 계속 조정을 보여주는 이런 움직임, 자리를 이탈하지 않으면 봐야 되는 위치에서 어제 양봉으로 잘 올라서는 움직임도 체크를 했었죠. 어제 장중에도 같이 있는 분들과 체크를 했고, 시간 외에서 움직임도 어제 방송에서도 말씀드렸습니다.
어제 시간의 움직임이고요. 어제 밀려났다가 또 강하게 반등을 하면서 상승하는 움직임. 그래서 어제 방송에서도 말씀을 드렸죠. 삼십 분봉 보면서 어 이제 막판에 또 들어 올리더니 어 동시호가에서 떨어뜨려 놓고 시간에서 밀려났지만 막판에 다시 올려놨더라 라고 말씀을 드렸었던 그 종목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시가 위치를 좀 유심히 봤죠. 그래서 여기 장기 이평선 위에서 시작을 하는지 아래에서 시작을 하는지, 그러면서 그 자리를 위에서 스타트를 하고요. 밀리지 않고 강하게 올라서면서 오늘 사백팔십일 선까지 올라서는 상한가 마감을 했습니다. 저 어제도 살펴봤었던 코닉 오토메이션입니다. 마찬가지 바닥에서 거래가 나오면서 오늘 강하게 올라섰고, 자, 장중에 밀리긴 했지만 아래 꼬리를 또 삼공육 이탈하지 않고 사천 원 round figure를 지켜주면서 다시 한번 방향을 위로 잡으면서 상한가 마감을 했고요. 자, 나인테크도 어제 삼공육 자리에 거래 터지면서 올라오는 움직임 체크했었던 종목이죠. 앞서 넘지 못했었던 이런 사천 원 이런 가격대를 강하게 돌파하면서 상한가 마감을 했습니다. 자, 그 외에도 태경산업 여기 삼공육 아래에 있었지만 뉴스와 함께 강하게 올라서면서 상한가 마감을 하고요. 아모센스도 오늘 장중에 좀 올라갈 때 좀 접근을 해봤는데 다행히 상한가 마감을 하고, 자, 경동인베스트도 어제 살짝 움직임이 있었던 종목인데 오늘 강하게 상한가 마감을 했습니다. 자, 엑스페릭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에어로겔 이런 이슈로 또 강하게 상한가 마감을 하고요. 자, 티플렉스도 장기 평선 삼공육 선 돌파하면서 상한가 마감. 자, 센코 같은 경우에는 제가 장중에 좀 접근을 했었고 얘는 좀 관심 종목이었었거든. 기술적으로 바닥에서 좀 거래가 나오면서 요 사백팔십일 선을 계속 못 넘어요. 요때도 안착하지 못하고 이번에도 터치만 하고 눌리지만 거래도 한번 들어왔었던 종목이고 이탈하지 않고 반등을 보여주면 봐야지 했었던 종목인데 요 사백팔십일 선 앞서 고점 이렇게 넘어가는 타이밍 때 좀 접근을 하면서 종목도 같이 있는 분들하고 좀 관심 있게 보자라고 했다가 또 강하게 상승을 하면서 이십팔 퍼센트 상승 마감, 그리고 시간에선 상한가로 닫았습니다. 자, 에이피에스 같은 경우에도 바닥에서 거래 터지면서 강하게 올라섰고요. 그다음에 젠큐릭스도 최근에 한번 상승을 준 이후에 눌려놨지만 오늘 거래 터지면서 이십일 퍼센트 상승. 자, 에스티엑스는 와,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이 종목 우리가 계속 또 관심 있게 보는 위치에서 앞서 고점 자리 돌파하고 어, 밀리지 않고 횡보 조정을 보여준다라고 했는데 수요일날 인적 분할 이슈로 상승을 하고 어제도 도지로 마감을 한 움직임 체크를 했었는데 오늘 십구 퍼센트 상승을 하면서 강하게 올라섰고요. 자, 아이크래프트는 아, 제가 이걸 좀 삼공육 자리에서 계속 횡보를 보여주면서 다음 주에 좀 관심 있게 봐야 되지 않을까, 어제 거래가 살짝 나왔거든요. 그러면서 자리를 지켜주길래 다음 주 관심 종목이었는데 오늘 거래가 터지면서 맥신 이슈와 함께 십오 퍼센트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자, 나우아이비도 거래 터지면서 강하게 상승을 하면서 또 앞서 고점 자리까지 붙여놓는 움직임이 보여지고요.
그 다음에 아모텍도 최근에 또 아래에서 움직임이 또 요란했죠. 그러면서 다시 한번 상승하는 움직임이 보여지고요. 자, 나노도 오늘 강하게 양봉으로 올라서면서 앞서 고점 자리 부근까지 올려놓는 십이 퍼센트 상승, 그 외에 뭐 한국앤컴퍼니 그리고 뭐 대명소노 시즌도 장중에 한번 움직임이 있었고, 이 종목도 앞에 한번 또 끼를 보였었던 이런 종목이었습니다. 자, 대원화성도 바닥에서 거래가 나오고요. 램테크놀로지, 혜인, 그 다음에 케이피에프, 성우전자 이런 종목들이 또 관련한 또 이슈로 부각이 되면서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이오플로우도 어제 이미 또 맥신 관련한 종목으로 체크는 했었는데 기술적으로 뭐 접근하기가 쉽지 않아서 의견은 드리지 않았는데 뭐 그래도 밀리지 않고 우선은 마감을 하는 움직임이 보여줬고요. 자, 나노 씨엠에스는 우리가 기술적으로 삼공육짜리 돌파 관심으로 봤었던 종목이고, 요 종목도 종가로 삼공육 안착하면 봐야지 했었던 종목인데 오늘 장중에만 올라가고 멈칫하지만 물론 기술적으로도 중요한 위치에서 다음 주에도 한번 또 체크를 해보려고 하고요. 자, 요 종목들 그리고 또 초전도체 너무 또 계속 강조드렸었던 부분 어제도 또 뭐 말씀을 많이 드렸었고 의견을 드렸으니까 이런 테마 종목들 꼭 대장주들로만 잘 체크를 하면서 대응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뭐 아침부터 이미 시장이 좀 밀릴 것을 예상되다 보니까 한국화장품, 이제 화장품 관련한 종목들이 시가부터 좀 움직임이 나왔었죠. 어제 한국화장품 뭐 시간 외에서도 움직임이 나왔었고, 그래서 어제 오일선 이탈하지 않는 움직임 체크를 했었는데 시가가 오늘 오 퍼센트죠. 오 점 일이 퍼센트 상승을 하더니 그 다음에 장중에 강하게 상승을 보여주면서 고가가 오늘 이십칠 퍼센트까지 상승을 보여준 이후에 또 금요일이고 하다 보니 역시나 윗꼬리를 길게 남기고 내려왔습니다. 그 다음에 코리아나도 오늘 장중에 강한 슈팅을 보여주면서 또 십일 퍼센트 상승 마감을 하고요. 아이패밀리 에스씨는 앞서 고점 자리 부근에서 붙여놓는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자, 이 종목도 최근에 강한 움직임이 없기 때문에 이 종목도 또 중요하게 봐야 된다라고 어제도 말씀드렸는데 오늘 그 자리를 돌파하면서 종가 팔 퍼센트 상승 마감을 하고요. 본느도 우리 계속 아래에서 기술적으로 봤었던 움직임 칠백이십 선 앞서 고점을 돌파하고 이탈하지 않는다라고 보면서 어제도 오일선 이탈하지 않는 움직임 체크를 했었고요. 마찬가지 오늘도 한번 슈팅을 줬었던 종목이고요. 코스맥스도 고점이지만 또 의견을 드렸는데 다행히 또 밀리지 않고 장중에 한번 익절할 수 있는 타이밍을 줬었던 종목입니다. 자, 브이티 같은 경우에는 우선 또 급하지 않게 다음 주에도 이런 만원 round figure 자리를 이때 고점이고 이제 지지되는 자리죠. 여기서 밀리지 않으면서 다시 한번 살짝 올라와 주는지 천천히 보려고 하는 종목이고요. 실리콘투 마찬가지 이런 종목들도 다시 한번 반등을 보여주는지, 또 급등했다 떨어지는 종목들 외에 이런 종목들도 다음 주에도 한번 움직임 천천히 살펴보려고 합니다. 어, 제이준 코스메틱도 또 강하게 상승했다가 눌렸었던 종목들이 반등을 주면서 내려왔었고요. 그다음에 글로벌 텍스프리도 어제 오일선 이탈하지 않는 움직임 체크를 했었죠. 우선 고점 부근에서도 밀리지 않고 있기 때문에 잘 체크를 해서 보시도록 하고요. 그다음에 롯데관광개발도 오늘 장중에 살짝 올라왔지만 오늘도 그 자리를 이탈하지 않고 밀리지 않는 움직임, 호텔신라도 지지돼야 되는 자리, 자 다음 주에도 이 자리를 이탈하지 않는지 아니면 다시 한번 방향을 돌려주는지 봐야 되는 그런 종목들, 리오프닝, 중국 소비 관련한 종목들 잘 체크해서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삼성전자 계속 불안불안합니다. 자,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양봉이긴 하지만 또 시가가 낮다 보니 계속 밀려서 내려오고요. 지금 사백팔십일 선 그리고 요때 고점 자리 부근에서 지금 자리를 돌려주는지 좀 강하게 거래 터지면서 방향을 돌려줘야, 돌려줘야 되는데 계속 아쉬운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죠. 다행히 오늘 하이닉스가 이 퍼센트 상승을 하면서 전저점 자리에서 자리를 지켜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십일 선 터치하고 다시 다음 주에 또 십이만 원 요때 고점을 넘어서야 또 다시 한번 앞에 있었던 십이만 구천 원을 도전할 수 있는데 다음 주에도 관심 있게 봐야 될 듯 하고요. 자, 태성 어제 강하게 상한가 올라갔지만 역시나 또 앞서 고점 자리 장중에 살짝 올라오긴 했지만 그 자리를 강하게 넘지 못하면서 음봉으로 깊게 내려왔고요. 자, 이수페타시스는 자, 엔비디아 관련해서도 이번 주 수요일에도 말씀드렸고 그때 수요일 어, 화요일날 말씀드리면서 수요일날 한번 십 퍼센트 상승 보여주고 내려왔지만 어제 양봉으로 자리를 살려놨죠. 오늘도 거래가 늘면서 드디어 이십 이십일 선 자리를 장악하는 구 점 구 퍼센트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자, 이제는 밀리지 않고 이제, 이제 손절 자리를 높게 잡아야죠. 다음 주에도 상승하는지 봐야 되는 종목이고요. 다음 주 엔비디아 또 실적 발표 있는 부분 계속 일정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아이에스씨도 워낙 끼 있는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번 주 수목금 양봉으로 다행히 잘 올라섰고요. 자, 피에스케이 홀딩스도 삼십육 일선 우리 지지 반등 보는 자리에서 또 기술적으로도 중요한 위치 타이밍이었는데 다행히 이십일 선 올 돌파하면서 오늘도 양봉 마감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T, 아, 이오테크닉스도 마찬가지 이십일 선 지지자리 보자라고 보면서 자, 상승을 하면서 다음 주에 이제 앞서 고점을 도전하는 움직임이 나오는지 봐야 될 듯 하고요. 에스티아이도 삼십육 일선 지지되는 움직임에서 횡보 조정되는 움직임, 어제 이십일 선 돌파하는 움직임 체크를 했었고요. 오늘도 밀리지 않으면서 이 종목들 다 이제 끼 있는 종목들 앞서 고점 자리 부근까지 올라오면서 다음 주에 유심히 봐야 될 듯 합니다. 자, 한미반도체가 상승하면 같이 봐야 되는 종목으로 에이치피에스피 말씀드렸죠. 육십일 선 자리에서 오늘 이십일 선을 돌파하지 못했지만 어쨌든 좀 거래가 나오면서 의미 있는 움직임을 보여줬고 다음 주에도 같이 체크하도록 하고요. 주성 엔지니어링도 어제 이십일 선 돌파가 아쉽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도 장중에만 올라오고 넘지를 못하는 강보합 마감을 했습니다.
인텍플러스도 오늘 칠 퍼센트 거래가 늘면서 또 내려오는, 어, 지금 이십일선 사만 원 돌파가 중요한 위치에 있고요. 자, 레이저셀도 워낙 또, 어, 많이 내려오긴 했지만 앞서 저점 자리에서 보자라고 말씀드렸는데 어제 한번 슈팅이 있었죠. 오늘도 밀리지 않고 있는 움직임에서 이런 만 칠백 원 지지되면서 반등을 보여주는지 봐야 되는 종목입니다. 자, 마찬가지 아이고. 자, 제우스 같은 경우 제우스 제우스도 지금 육십일선 딱 이 기술적인 자리에서 요때 고점이죠. 이런 자리를 지켜주는 움직임에서 오늘 사 퍼센트 상승이 나왔는데 이제 이탈하지 않는지 다음 주에도 체크를 해봐야 될 듯 하고요. 지오 엘리먼트도 오늘 바닥에서 좀 거래 나오면서 장중에 한번 슈팅이 나왔었던 종목, 그다음에 하나마이크론 등 이렇게 또 지켜줘야 되는 자리에서 반등이 나오는 종목들 꼭 관심 있게 잘 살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넥스트칩도 만 이천 원, 요 백이십일선 지지가 중요하다, 요 자리를 이탈하지 않더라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도 살짝 삼 퍼센트 좀 거래량이 아쉽긴 하지만 다음 주에도 잘 체크해 보도록 하고요. 가온칩스 같은 경우에도 육십일선 자리에서 반등을 주면서 이십일선 넘어가는지 종목들이 중요한 위치에서 다음 주에 좀 거래가 실리면서 또 반등을 하는지 같이 잘 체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솔트룩스 같은 경우가 오늘 십이 퍼센트 넘는 상승으로 이십일선 안착을 했죠. 솔트룩스 같은 경우에는 오늘 좀 뉴스가 붙었죠. 점심시간 이후에 이건 삼 분봉입니다. 삼 분봉에 좀 요 지금 유상증자 거-, 결정, 이런 삼자 배정 이슈로 또 거래가 터지는 요런 타이밍 때 요게 이 퍼센트대였거든요. 요때 좀 접근을 했었던 게 또 다행히 상승을 보이면서 거래량 늘고 강하게 올라서면서 이십일선 안착하는 십이 점 오 퍼센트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또 AI 관련한 종목들 중에 움직임이 좀 나왔죠. 자, 유비온 같은 경우에는 앞서 고점 자리에서 밀리지 않더라라고 했는데, 자, 이 종목이 슬쩍 내려왔습니다. 물론 거래 없이 음봉으로 내려왔지만 이십일선 이탈하지 않으면서 오늘 다시 한번 십육 퍼센트 상승으로 종가 고가로 마감을 하면서, 아, 이거 이때 고가 말고요. 최근 또 지지본, 어, 돌파 관점에서 보던 자리를 넘어서면서 마감을 했죠. 자, 다음 주에도 움직임 살펴보도록 하고요. 뭐 오브젠도 마찬가지 이십일선 지지보자라고 했는데 어제 그 자리에서 강하게 아랫꼬리를 달고 다시 또 붙여놓더니 오늘 팔 퍼센트 상승, 그 다음에 뭐 알체라 같은 경우에도 오늘 다시 한번 구 점 육 퍼센트 상승하는 움직임이 보여줬고요. 이런 네이버 관련한 이슈가 또 다음 주 이십사일 날, 어, 네이버 하이퍼클로바 X 또 이런 발표가 있다 보니 움직임 살펴보시도록 하고, 뭐 뉴스 보면은 뭐 테스트해 본 분들은 좋다라고 하고, 그렇지만 또 네이버 임원들은 또 지금 주식을 매도하고 있더라 이런 뉴스도 나오고요. 다음 주에 어떤 움직임 보여질지 잘 체크를 해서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말씀드렸던 네이버는 어, 이십일선 지켜주지 못하고 오늘 또 하락 마감을 하면서 이런 장기 평선 자리에서 자, 여기서 반등이 나올지 아니면 깨고 내려올지 중요한 위치에 있습니다. 자, AI 관련해서도 또 어, 폴라리스 오피스도 우선은 또 상승 마감을 하면서 다행히 사 퍼센트 자리를 지켜주는 움직임이 보여줬고요. 그 다음에 셀바스 에이아이도 양봉 마감이긴 하지만 아직 추세는 그닥 좋지 않습니다. 다만 앞에 거래가 강하게 들어온 종목들이기 때문에 계속 관심 있게 보도록 하고요. 자, 코난 테크놀로지도 이런 백이십일 선, 이런 구만 원 돌파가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죠. 그 자리를 종가로 안착하지 못하면서 계속 좀 흘러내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턱대고 접근을 하지 말고 좀 더 주더라도 확인되는 위치에서 보자라고 말씀드리는 그런 타이밍들. 자, 그리고 의료 AI 쪽 관련해서는 우선 제이시스 메디칼이 계속 아래꼬리 달면서 고점에서 밀리지 않고 자리를 지켜주고 있고요. 딥노이드도 마찬가지 좋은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근데 언제 또 맞고 떨어질지 아니면 거래가 붙으면서 돌파할런지 관심 있게 봐야 되는 종목들이고, 신테카바이오 아쉽게 만 칠천 원 요 자리를 안착하지 못하면서 윗꼬리를 남기고 약보합 마감을 했고요. 우선 거래가 없죠. 워낙 또 거래 나올 때는 반응 강하게 양봉으로 올라서는 종목이기 때문에 또 올라오는 이십일선 이런 자리 관심 있게 잘 체크를 해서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루닛, 뷰노, 자, 이 종목들 이십일선 돌파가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자리에 거래가 실리면서 올라오는 타이밍 때 보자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뷰노가 오늘 십일 퍼센트 상승 이십일선 자리에 딱 올라서서 마감을 했습니다. 자, 루닛도 천천히 지켜보시면서 앞에 저점 자리에요. 이때 자리를 이탈하면 훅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도 여기서 반등을 보이면서 이십일선 올라타는 이런 타이밍이 나오는지 다음 주에도 체크를 해서 보려고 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 또 전력 이제 변압기 관련해서는 효성중공업, 와, 고점에서 밀리지 않고 있어요. 우선 계속 또 체크를 하면서 같이 보는 끼 있는 종목 제룡전기, 요 종목도 자리를 지켜줍니다. 우리가 기술적으로도 이런 중요한 이런 이만 천육백 원 이런 자리 저항이다라고 했는데 돌파를 하고 밀리지 않으면서 양봉으로 다시 한번 상승을 했었죠. 오늘도 그런 자리 아래꼬리 달면서 지켜줍니다. 다음 주에도 살펴보려고 하고요. 오늘 모베이스 전자가 강하게 상한가로 마감을 했습니다. 사우디였죠. 그 십 년간 에어팟 관련해서 이런 전장 부품 이제 또 뉴스와 함께 앞서 고점 자리까지 올려놓는 상한가 움직임, 모베이스 전자가 상승하다 보니까 오늘 모베이스도 마찬가지 십팔 퍼센트 강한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자, 그 외에도 또 보고 있는 종목들, 또, 어, 제약 쪽 관련해서는 우선 제이더블유 중외제약을 계속 좋은 흐름으로 보고 있었는데 오늘 좀 거래가 실리면서 장중에 좀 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은 했습니다만 윗꼬리를 남기고 음봉으로 오 퍼센트 마감을 했습니다. 좀 거래 실린 부분, 이런 부분이 아쉽지만 여기 지켜주는지는 급하지 않게 여기서 비중 많이 싣기에는 분명 부담이 되는 자리입니다. 우리가 요때 이십일선 지지에서 앞서 고점 돌파 관심있게 봤었던 종목, 오늘 저도 장중에 한번 슈팅을 줬을 뿐이지만 다음 주에는 좀 조심스럽게 봐야 되는 위치에 있고요. 반면에 이엠텍 어제도 오일선 지켜주는 움직임, 거래 터지면서 강하게 올라섰지만 밀리지 않고 있는지 보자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도 상승 마감을 하고요. 그 다음에 케이엔솔도 고점 자리에서 밀리지 않고 자리를 다시 지켜줍니다. 양봉으로 종가 고가로 마감을 했고요. 그 다음에 우리 또 삼양식품 어제도 어, 또 지켜주면서 거래 없이 눌려주지만 자리 이탈하지 않는 움직임 체크를 하면서 오늘도 사 점 오 퍼센트 상승 마감을 하고요. 같이 보고 있는 농심도 마찬가지 이런 중요한 자리 이탈하지 않으면서 같이 흐름 살펴보도록 합니다. 또 하나가 빙그레였죠. 빙그레 이런 칠백이십 선 앞에 자리를 거래 터지면서 강하게 올라서면서 밀리지 않고 있는 움직임 체크를 하면서 계속 우상향 보여주고 있고요. 자, 그 외에도 어제 상한가로 마감을 했었던 케이비지가 또 이런 장기평선 위에서 음봉이긴 하지만 이탈하지 않는 움직임, 물론 시가로 내려오면 다시 이제 좀 시간이 걸릴 수 있기 때문에 다만 방향을 다음 주에 바로 또 위로 잡는지도 관심 있게 봐야 되는 종목이고요. 또 오파스넷, 또 한동훈 관련한 종목들도 계속 최근에 또 우상향 봤었던 종목인데 어제 좀 내려오나 싶었는데 오늘 뭐 다른 종목들은 아니에요. 오파스넷만 다시 한번 종가 부근에 어, 막판에 좀 힘을 내면서 강하게 올라서면서 다시 한번 중요한 고점 자리에 붙여놓습니다. 다음 주에는 만 오천 원 돌파하는지 여부 한번 또 체크를 해봐야 되는 종목이죠. 그 외에 또, 어, 고점을 돌파하고 눌림 자리에서 한국타이어앤테크놀로지도 어, 또 급하지 않게 이 종목도 뭐 급등을 하거나 이런 종목은 아니긴 한데 한번 천천히 보려고 하는 종목. 그 다음에 아난티도 사백팔십일 선 <clears throat> 이번 주에도 거래 없이 또 이탈하지 않는데 워낙 또 강한 거래로 강한 또 장기 평선들 앞서 고점을 돌파한 종목이기 때문에 다음 주에도 체크를 해서 보려고 하고요. 손오공도 급하지 않게 천천히 보면서 다시 한번 거래가 실리면서 방향을 위로 잡는지 여부 보고 있습니다. 자, 하나기술도 급하지 않게 이 종목도 이십일 선 돌파를 기다리고 있어요. 오늘도 종가로 올라서면은 조금 보려고 했는데 딱 그 자리까지만 터치를 하고요. 이십일 선 돌파할 때 좀 거래가 실리면서 올라온다라면 좀 관심 있게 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아이센스도 삼십육 일선 이런 자리, 우리가 이때 이제 거래 때문에 계속 보던 종목인데 그래도 시장 밀리는 거에 비해선 자리를 잘 버텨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엘컴텍이 오늘도 백이십일 선, 아, 종가를 못 넘더라고요. 천육백 원을 좀 안착해줘야 되는 움직임인데 최근에 뭐 초전도체 관련한 이슈도 있었고 그 종목들 무너져도 오늘 또 칠 점 팔 퍼센트 상승을 하면서 다음 주에 올라서는지 관심권에 두면서, 자, <clears throat> 인상가도 오늘 칠 점 이 퍼센트 상승을 하면서 이런 육십일 선 안착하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자, 지금 다음 주에 어, 그 일본 어, 내각회의에서 좀 결정이 된다라고 하고, 어, 그때 지금 총리도 여름쯤이라고 했는데 과연 지금, 어, 언제 발표가 날런지 이런 관련한 종목들도 흐름 잘 살펴보시면서 사부작하고 있다가 또 뉴스 나올 때 또 한방 또 익절할 수 있는 이런 타이밍들 잘 체크를 해서 보시면 좋을 듯 하고요. 그 다음에 또 신규주 중에서 오늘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이 가, 어, 바이오시스템이 강하게 상한가로 마감을 했고요. 그 외에 또 파두도 어, 또 고점 자리에서 밀리지 않고 있죠. 자리를 버텨주고 오늘 또 장중에 움직임이 있었지만 어, 도지로 마감을 했는데 또 시간에서 움직임이 나오면서 여기서 또 우상향 올라가는지 봐야 되는 종목이고요. 그 다음에 뭐 씨티씨 바이오 같은 경우에도 이제 경영권 분쟁 이슈가 나오면서 앞서 고점을 강하게 돌파한 종목, 그리고 상신전자 같은 경우에도 오늘 좀 거래가 나오면서 의미 있는 움직임 종, 보여준 종목이라서 다음 주에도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삼공육 자리에서의 종목들, 어제 인트론바이오 종가로 삼공육 안착을 못했습니다 라고 했지만 시간에서 움직임도 말씀드렸죠. 시간의 상한가 움직임 보였었는데 역시나 이런 이평선, 장기 이평선 자리 위에서 스타트를 하면서 그 자리를 이탈하지 않고 장중에 강한 슈팅 윗꼬리가 있지만 십팔 퍼센트 상승 마감을 하고요. 자, 이노진 같은 경우에도 우선 오늘 종가로 이탈하지 않았습니다. 어제 상한가 마감을 하고 오늘 시가가 역시나 이런 장기 이평선 위에서 스타트를 했죠. 그렇기 때문에 역시나 한번 슈팅 기회를 줬었고요. 오늘 종가로 이탈하지 않았기 때문에 우선 좀 거래가 많이 실린 부분은 아쉽긴 합니다만, 물론 다음 주에 방향을 위로 잡으면서 또 수급 이런 부분들 체크를 해야 되는 위치에 있습니다. 자, 한샘도 마찬가지 고점에서 밀리지 않고 있죠. 거래 터지면서 삼공육 돌파한 이후의 움직임 계속 관심 있게 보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삼목에스폼도 오늘 어제에 이어서 종가로 삼공육 자리를 이탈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좀 거래가 지금 많지는 않은 이런 종목인데 다시 한번 거래가 늘면서 방향을 위로 잡는지도 보고 있는 종목, 트루인도 마찬가지 오늘 종가로 삼공육 이탈하지 않기에 또 관심 갖고 보려고 합니다. 대원제약도 천천히 움직임 살펴보시면서 뭐 최근 지수 밀리는 거에 비해서 장기 평선 자리에서 자리를 잘 버텨주고 있죠. 자, 한온시스템도 지금 어제 오늘 삼공육 자리를 종가로 딱 이탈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종가 움직임 보면서 또 장중에 수급과 함께 올라오는지 보고 있는 종목이고요. 자, 오늘 코리안리도 마찬가지 사백팔십일 선 이 자리에서 멈칫합니다. 거래가 터지면서 장기 이평선 돌파한 종목, 물론 아직 사백팔십일 선 앞에 있습니다. 다시 한번 이런 자리를 돌파하면서 또 앞서 있는 이런 칠천구백 원의 앞서 고점 이런 부분도 관심 있게 보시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오스템도 삼공육 돌파하고 이탈하지 않고 있죠. 그래서 관심 두고 계속 체크를 합니다. 어제 엠에프엠 코리아도 말씀드렸는데 오늘도 아랫꼬리를 달면서 우선 또 자리를 이탈하지 않고 있어서 급하지 않게 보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었던 그 종목이고요. 자, 차바이오텍이 오늘 장중에 한번 슈팅을 줬어요. 우리가 삼공육 자리에서 어제 앞서 고점 자리 딱 그 자리에서 마감을 했다라고 했는데 차바이오텍이 오늘 또 장중에 한번 움직였었던 이유가 바로 차백신 연구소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도 아까 앞에 말씀드렸던 차트랑 자, 바닥에서 거래 나온 종목들 눌림 자리 계속 자리를 이탈하지 않을 땐 보자라고 말씀을 드리잖아요. 오늘 뉴스가 나오면서 강한 슈팅을 줬었고요.
그러면서 딱 종가가 삼공육 그 자리에서 마감을 합니다. 자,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시가가 위에서 시작을 하고 지지되면서 반등을 줘야 강한 움직임이 나옵니다. 시가 아래에서 시작을 하면 급하게 보지 말자라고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다음 주에도 꼭 관심 있게 체크를 해야 되는 종목입니다. 자, 제이스코홀딩스 우리가 여기 삼공육 올라올 때 앞에 한번 끼 있었던 종목이고 다시 한번 올라올 때 보자라고 말씀드리면서 이번 주 강한 상승을 이어가면서 오늘 십 퍼센트 상승 마감을 하고요. 자, 같은 움직임으로 다시 한번 삼공육 올라오는 또 강한 종목들, 거래 터지면서 올라온 종목들 잘 체크해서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파워넷, 그 다음에 동일기연도 오늘 거래 늘면서 종가 삼공육 밀리지 않고 안착하면서 마감을 하고요. 그 다음에 성우테크론도 오늘 거래가 실린 이런 종목들, 그다음에 테라젠 인텍스도 계속 저항으로 삼공육 터치만 하다가 오늘 종가로 밀리지 않았죠. 근데 이 종목 딱 사백팔십일 선 계속 저항인 이런 자리를 터치만 했습니다. 자, 이 박스 안에서의 움직임, 자, 여기서 다시 한번 밀려 내려올 것이냐, 이번에는 방향을 위로 잡으면서 돌파할 것이냐, 다음 주에 잘 봐야 되는 종목이죠. 자, 한국내화도 오늘 거래 늘면서 장중에 한번 움직임 종가로 삼공육 안착했기 때문에 봐야 되고요. 그 다음에 원익큐엔씨도 오늘 거래가 늘면서 종가 삼공육 이십일 선까지 붙여놓는 흐름에서 다음 주에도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그 외에 또 오늘 삼공육 자리까지 붙여놓는 움직임 보여진 플래스크 거래가 늘었죠. 이 종목도 마찬가지 바닥에서 거래 나오고 이십일 선 이런 자리 이탈하지 않으면서 또 오늘 지수가 어려울 때도 잘 버텨준 이런 부분들을 잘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서 거래 터지면서 강하게 올라섰고요. 자, 내려오는 삼공육 선 다음 주에 도전하는지, 그 다음에 에이루트도 계속 최근에 어제도 거래가 한번 실렸었던 종목인데 오늘도 밀리지 않고 육 퍼센트 상승을 하면서 장기평선 자리에 붙여놓고 있습니다. 에이치에프알도 마찬가지 어제 강한 슈팅이 있었던 종목이고요. 오늘 백이십일 선 강보합으로 매미봉 자리를 잘 지켜주면서 과연 이런 장기평선이 모여있는 자리를 다음 주에 도전하는지 관심권에 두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옵트론텍도 마찬가지 바닥에서 거래 나오면서 백이십일 선 안착이 좀 중요한 타이밍인데 그 자리에서 쉬고 있고요. 그래도 지수 어려운 거에 비해서 또 거래 없이 잘 버텨주는 종목들 흐름 돌파하는 타이밍 보려고 합니다. 에코도 계속, 아, 앱코 여기 백이십일 선 요 종목은 돌파를 했죠. 그러면서 밀리지 않고 있는 이런 지지되는 움직임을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펜젠도 계속 백이십일 선 이때 거래가 한번 터지면서 상승을 했지만 이탈하지 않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천오백 원 지지 여부와 함께 다시 한번 거래가 늘면서 이런 장기 평선 올라오는지 보고 있는 종목, 그 다음에 아시아경제도 거래가 많은 종목은 아니지만 어, 또 지지되면서 방향을 위로 잡고 있는 이런 종목들 흐름도 살펴보려고 합니다. 또 눌림 종목 마찬가지예요. 또 한화갤러리아 오늘 장중에 한번 어, 살짝 올라오는 듯 했지만 다시 또 제자리로 올라오긴 했지만 또 바닥에서 거래 나온 종목들 눌림은 계속 또 지지되는지 여부를 확인하면서 또 앤디포스도 또 좀 급하지 않게 천천히 보면서 또 방향을 위로 잡는지 워낙 거래 나올 때 한 번씩 움직이는 종목들이기 때문에 계속 관심권에는 두고 있습니다. 자, 이외에도 또 의미 있는 종목들 정리해서 또 다음 주 관심 종목으로 또 여러분들과 함께 주말 방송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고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